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뭔가 쎄했어요.
우씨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
이 주 만에 만났죠?
네.
어, 우리 오늘 암소갈비도 먹고 오늘 이세이미야케 언박싱도 할게요. 어, 오늘 그거 했네요.
이거요?
네.
네, 오늘 하고 왔어요. 데일리로 하기 되게 불편해.
정말 불편해 보여요.
어, 혼자 못해요, 아직까지.
진짜요?
네, 네.
아직도요? 알겠어요. 네. <laughs> 잘 들었고요. 일단 번호표 먼저 뽑으러 가요.
네. Go go.
고고!
우박티비.
아홉 시 사십이 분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어요.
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뭔가 쎄했어요. 열 시 반부터 등록 대기를 해서 지금 아홉 시 사십삼 분인데 아무도 없네요?
일 등 두 시간이나 기다려야 되네. 밥 먹으려면 열 시 반에 등록하고 열한 시 반에 입장. 뭐하지? 뭐?
뭐 하긴요.
언박싱.
어, 언박싱 해야죠.
근데 등록해야 돼서 시간이 좀 애매하네.
A few moments later.
아, 일 등 놓쳤어요.
네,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오티디예요.
어, 우리가 원래 같이 셋업을 입어야 되는 건데, 맞죠?
네, 띠얼인데 근데 저는 합이라서 이걸 못 사요.
응. 저는 상비라서 이거 못 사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따로 샀어요.
따로 샀어. 예뻐요. 아, 위에 거 이거 내가 사고 싶었는데.
새 옷이에요. 네. 어, 바지 잘 보인다, 여기서 하니까.
짠.
어, 오, 발랄해요.
인디고.
어, 너무 예뻐요.
인디고.
어, 새로 산 골든구스까지.
네.
우리 이제 옷 소개하러 갈까요?
Go go.
남편이 교토 여행 가가지고 선물로 사왔어요. 몇 벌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근데 저도 오늘 처음 봐요. 과연 제 마음에 들지?
어, 이거 진짜 색깔 예쁘다. 개나리, 개나리.
그쵸? 네, 봄이니까 이번 신상인데, 근데 영상이 밀려서 이미 한참 지나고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상큼하게 한번 사봤어요.
응. 응. 음. 어, 너무 예쁘네요, 이거도.
네.
이거 어디 입을 거예요?
음, 밑에 패치?
음.
블랙이랑 어, 어때요?
어, 치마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스커트랑 입어야죠.
음. 잘 샀네요.
성공!
이거 스커트네요.
네, 이게 세트인 스커트거든요.
어.
쇼핑백에 오래 있었더니 좀 구겨졌어요.
어, 이거 길이 되게 긴 것 같네요.
네, 기장 길어요. 요 정도? 뭐요? 제가 딱 좋아하는 기장이에요.
어.
종아리 알을 모두 가려주는 기장.
<laughs> 잘 샀네요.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와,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있지 않아요?
이거 근데 이것도 다른 라인이에요.
아, 이, 이거는 나 계속 본 것 같은데?
신상. 아까 그 top이랑 스커트 있죠? 그 라인 원피스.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죠? 여름에.
아, 진짜 잘 샀네요.
네, 성공!
<laughs>
저 이게 또 긴 거 좋아하잖아요. 여유 기자.
아, 이거 너무 기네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이건 키가 백칠십 밑으로는 안 되겠다.
슬리퍼 신고. 끌리죠?
음, 음.
끌릴 것 같아요. 나중에 입고 또 한번 촬영해볼게요.
어, 이거, 이것도 있지 않아요?
이거는 없어요. 비슷한 건 있는데 라인이 달라요.
아, 계속, 계속 본 것 같은데, 이거.
가디건 이렇게. 치마랑 입으면 이쁘겠죠?
어, 어, 이거는 진짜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가디건. 그쵸?
응, 응.
이쁘죠? 이것도 성공.
<laughs>
이거는 미스티 top.
아, 이거 저번에 이거 밤색 사지 않았어요?
그거는 다른 라인일걸요?
아, 그래요?
네. 어, 비슷비슷하긴 한데 어, 없어요.
아,
잘 산 거예요, 그냥.
잘 샀네요.
성공! 이거는 울리예요.
어, 아니요.
알죠, 울리는?
그냥 계속 본 것 같아가지고. 이게 있었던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긴팔 색깔별로 조금 있고 가디건도 조금 있는데 반팔은 없어요.
그쵸? 아, 잘 샀네요.
근데 잘 살려고요. 성공!
성공.
이거 너무 이쁘죠?
응. 어, 색깔 너무 예뻐요. 이거 민트 색상인가? 무슨 색, 카키예요?
카키 아니에요?
어, 어, 넥라인 너무 예뻐요.
이 넥라인 좀 봐요. 너무 예쁘죠?
와, 여기에다가 프리볼
해요?
해야죠.
어, 그래요? 어울릴까요?
몰라요.
해볼게요.
<laughs> 잘 샀네요.
이거는 국내에 입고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어, 이거 예뻐요.
뭐, 이거 그래서 득템했어요.
어, 응, 응.
너무 잘 샀어. 잘 샀어요. 잘, 잘 샀어요, 여보.
사, 제 사, 잘 사왔어요.
어, 남편이 정말 너무 잘 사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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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요, 여보. 성공!
아.
오늘 고생 많았어요.
아니, 언박싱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네. 맞아요.
어. 총 여덟 벌이잖아요?
아, 네.
얼마예요, 그러면? 이거.
제가 적어놨는데 계산을 하면 음, 일본에서 산 게 총 삼백칠십만 원 정도.
응.
백화점 할인카드하고 tax refund까지 해가지고 삼백칠십만 원 정도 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게 정가가 육백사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반값이네요.
어, 뭐 국내에서도 뭐 리워드 받고 상품권 행사하고 하면은 더 싸지기는 하지만 일본이 훨씬 싸죠.
잘 샀네요.
어, 그러니까 너무 성공적인 거죠. 안녕, 밥 먹으러 가요.
아.
오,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음, 너무 귀엽다. 아, 남편이 좋아하는 거.
남편이 좋아하는 거요?
치즈 롤빵.
뭐예요? 아,
이거는, 어, 이것도 남편이 좋아할 것 같은 거.
요새 안 싸우나 봐요.
음, 네.
사이 좋은가 봐요. 빵도 사가고.
아, 한번 사봤어요. 우리 아이가 사는 팥빵. 음, 됐어요.
어, 많이 샀네요.
응, 응.
끝났어요? 맛있게 먹어요. 기분이 좋아서 오늘 맛있게 먹겠어요.
어, 마음 편하게. 편하게 우리 거 다 들어있네. 있는가 보다, 맞죠? 미스터, 미스터 쓰리 봤, 봤어요?
트로트요?
네.
아니요. 저는 옛날에 미스 트롯은 봤는데 요새는 안 봐요. 왜요?
아, 우리 딸이 쓰리 좋아해가지고, 네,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콘서트 예매했거든요.
아, 외동인 거 좋아해요? 어. 어. <laughs> 찍어와요. 그 공연은 못 찍고 그냥 입구에서요.
못 찍, 못 찍지 않아요? 응. 아, 입구에서 알겠어요.
네.
아마 우리 애가 최연소지 싶어요.
어, 그러니까 가서 애기랑 막 기념사진 촬영하는 데 있잖아요.
음, 음,
거기서 영상 좀 찍어와요. 여기 짧게 넣으면 되겠다.
음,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잘 다녀와요.
네.
혹시 오늘 일찍 가야 되니까. 어머!
왜요?
벚꽃,
아, 놀래라!
벚꽃이 이렇게 폈네 벌써.
저기 다 폈어요.
어, 그러네.
음, 거의 이제 질려 그래요, 이제.
벌써요?
응.
<laughs> 근데 이 영상이 나갈 때는 겨울일 수도 있어요.
어, 그쵸.
<laughs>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네요.
네. 혹시 샤넬 화장품 살 거예요? 홀리?
사야죠, 사야죠.
어, 진짜요?
네, 사야죠. 가격 오기 전에 빨리 사야죠.
다음에는 샤넬과 함께 만날 수 있겠네요.
네, 사야죠.
어. <laughs> 진짜 살 거예요? 그 비싼 거를?
백만 원, 백만 원 넘게 사야죠.
어, 알겠어요.
음, 기대해요.
네, 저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이제 우리 애 데리러 가요.
네.
오늘 고생했어요. 운전하느라.
아니에요.
안녕.
네.